네, 이번에 분석해볼 종목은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 이 엔비디아 이슈로 정말로 많이 올라왔던 종목인데 그 이후에 한 번에 제대로 된 반등 없이 주가가 한번 하락을 하고 그 이후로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다시 상승할 수 있는 이수페타시스를 기다리고 있겠지만 거기에 따라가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 마음을 갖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무조건 이 종목으로 돈 벌 수 있다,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 종목만큼 좋은 종목이 없어요 또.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갈지 이번 영상 통해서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의 열풍이 정말로 심하죠. 이 on-device 에이아이라든가 뭐 에이아이 기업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정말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 사실 이런 것들이 진짜 에이아이 반도체가 없으면 그만큼 성능을 낼 수 없는 게 현실이에요. 그리고 이 에이아이 반도체의 대부분이 엔비디아에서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정말로 높다라고 생각했던 엔비디아의 주가가 지금도 계속 높아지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이고, 이미 미국 월가에서는 이 엔비디아가 당분간은 계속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이수페타시스가 그동안 정말로 많이 엔비디아 관련 이슈로 주목을 받았는데 지금은 뭐 좀처럼 상승하지 못하는 주가 때문에 아 이제 끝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하지만 확실한 것은 지금 저점을 확실하게 지지해 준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시장이 크게 떨어지면서 한번 이탈하긴 했지만 곧바로 아무런 호재도 없이 거래량도 터지는 거 없이 바로 여기 자리로 회복을 했고, 그 이후에 저항선에서 막히긴 하지만 여기에서 확실하게 저점을 지지해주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말은 아, 이 종목이 여기 이하로는 지금 팔려고 하는 사람이 없구나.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하겠지만 이 구간에서도 우리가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겠구나. 그리고 여기 전고점까지 가지 않더라도 현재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물타기를 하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구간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아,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엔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구간만 잘 노려도 아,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겠구나. 좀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종목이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종목을 갖고 있다가 여기 이만 칠천 원 부근에 오면 무조건 사는 거고, 그리고 여기 삼만 이천오백 원 부근에 오면 무조건 팔면 충분히 이십 퍼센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의 손절 타이밍이 언제냐? 시장이 크게 하락하지도 않았는데 여기 전저점을 이탈하고 내려갈 때, 그때가 여러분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추세가 꺾였으니까 팔아야 되는 시점입니다. 자, 이렇게 매수 시점, 매도 시점 다 말씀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이십 퍼센트 수익이라도 꾸준하게 챙겨가신다면 주식으로 돈 벌어가는데 여러분들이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더 큰 수익을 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사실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 당분간 좀 지켜봐야 돼요. 그래서 뭐 당장 이 종목이 두 배, 세 배 올라간다 그렇게 보긴 힘든 사정이고, 다만 여기서 세력들이 매집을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빠르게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에 두 배, 세 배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어서 제가 그 종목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세력들의 매집이 거의 끝난 종목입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지금 진행 중이고요. 그래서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린 거고, 지금 임박한 종목은 어떤 것이 있느냐, 제가 그 종목 이수페타시스 주주분들한테도 같이 공유 드릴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종목 공유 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예로 들어서 이십삼 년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육 개월 만에 무려 여덟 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런 종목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라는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이 종목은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수익 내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선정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때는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이 패턴들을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았고, 그 종목들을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이 성과 검증기를 통해서 돌려본 결과 이런 종목들이 무려 일 개월 내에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타이밍만 잘 잡고 들어가면 짧은 시간 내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타이밍 잡아가지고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직접 문자 보낸 내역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실제로 이게 운영되고 있는 사이트고요. 그 중에서 이 덕성이라는 종목을 선택을 해서 보내드렸는데, 십일월에 한창 정치 테마주가 불어올 때 한동훈 장관 테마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일에 덕성 오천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드렸고, 상당히 적힌 제 번호랑 동일하죠. 총 삼백 분이 이 문자를 받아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십일월 이십일 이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드렸고, 그 이틀 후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해서 이 육 일 만에 무려 두 배나 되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십일월 이십칠일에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칠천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뭐 비트코인이랑 토큰 증권 관련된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고, 이 종목 역시 십일월 이십칠일 이날 매수를 해서 이 오 일 만에 무려 두 배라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대표적으로 올라간 종목들을 보여드렸지만은 뭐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종목들도 뭐 상당히 많았는데, 뭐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까지 전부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 다만 세력들이 패턴을 보이는 종목을 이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게 문자로 전송드리고 있고, 자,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말할 수 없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도 늦게 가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 주식을 하면서 혼자 매매한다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매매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서 빠르게 채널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 목록에 추가해드리고 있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무료 추천 종목과 요청하신다면 종목별 분석 리포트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나 카톡은 되지 않고요. 제가 문자만 받고 있으며 잘 때는 무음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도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 보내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이거 바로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일주일만 어떤 종목을 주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더 이상 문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겠지만 이게 뭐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솔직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보면은 속이 상하잖아요. 자, 이렇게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나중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사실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기 제한돼요. 그래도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혜택을 제공해드릴 테니까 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